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
방어 병력을 강화해라. 저그가 우리 연결체 지점을 향하고 있다.
중추석을 자리에 갖다 놨습니다. 최대치로 힘을 충전하려면 시간이 필요할 겁니다.
나의 병력은 중추석을 지키면서 방어를 지원하겠소. 기회가 될 동안 그대들에게 지원군도 보낼 것이오.
내가 왔군. 가라스 아락 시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영광이 기다리는 곳이라면 명을 내려라.
우린 하나로 뭉쳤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학살을 시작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해봐. 우리의 천부적인 힘으로
영광의 전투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을 기다리는 건 오로지 파괴뿐.
업그레이드 완료.
순간이동 성공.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차원장 가동 중. 정의는 싫어. 광물이 더 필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순간이동 성공. 차원장 가동 중. 광물이 더 적은 어디에 숨었는가? 알았다.
신관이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적은 어디에 숨었는가? 나는 우주를 누빈다. 광 교전 개시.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학살을 시작한다.
명령을 따르겠다. 자주두 템플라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우주를 누
학살을 시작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순간이동 성공. 아난쿠르카. 차원장
델람의 영광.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차원장 가동 중. 순간이동 성공. 알았다. 정의의 이름으로. 나 버라시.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학살을 시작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순간이동 성공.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델람의 영광을. 학살을 시작한다.
순간이동 성공.
부하들만 내보내자니 심심하군. 이제 내가 직접 당신에게 죽음을 안겨줄게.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훌륭한 계획이다. 우리가 전진할 곳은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엔타로 테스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명령을 내. 넌 후회할 거야.
순간이동
신관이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출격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델람의 영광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도.
지라멘 가요.
학살을 시작한다.
순간이동 성공.
적을 기다리는 건 오로지 파괴뿐.
얼간이 저그가 남동쪽 진입로로 사원에 접근하고 있다.
출격은 아직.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장 가동 중. 순간이동 성공. 명령을 따르겠다. 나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이상하군. 대군주들이 사원 지역으로 접근하고 있다.
이 전술을 본 적이 있다. 놈들은 지상병력을 수송하는 것이다. 대군주를 처치해라. 어서!
나는 우주를 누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순간이동 성공. 차원장 가동 중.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내 땅에서 너희를 싹 쓸어버리겠다.
나자카 미나 델람의 영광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게 좋을 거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알아?
신관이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개시.
중추석의 에너지 매트릭스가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계속 버텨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손
기지가 공격받고
교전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울 시간.
리칸 덕.
순간이동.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신관의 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교전 개시. 나는 우주.
학살을 시작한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순간이동 성공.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우주를 녹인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학살을 시작한다.
명예를 위하여. 상공이 나를 부른다.
우리가
순간이동 교전 개시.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개시. 싸울 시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것들. 처음부터 여기 발을 들이지 말았어야지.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난쿠르카 지라베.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설마 이게 끝이야?
신관의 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얼간이들은 딱 질색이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순간 성공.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공이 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보라. 교전 개시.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내 목숨 순간 교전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우주를 기지가 공격이 공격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신관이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개시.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난 쿠르카.
나의 의지는 강철과도 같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영광의 전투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것들. 네 놈들이 지금 누굴 상대하는지 알고나 있나?
나자카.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동 중. 교전 개시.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날 방해하지 마라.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교전 개시.
얼간이들은
적은 어디에 숨었는가? 알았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교전 개시.
신관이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순간이동 성공.
수행할 수 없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중추석이 최대 에너지 출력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승리가 임박했습니다. 형제들이여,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다수의 존재들이 우리 연결체 지점으로 날아서 접근 중입니다.
시간을 너무 오래 끌었군. 이제 죽을 때다.
이를 위하여.
명령을 따르겠다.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싸울 시간. 동맹이 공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목숨을 라이어에.
업그레이드 완료.
내 반드시 되갚아주마. 포기하지 마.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공격받.
에너지 매트릭스 충전 완료. 중추석이 준비됐습니다. 신관이시.